북한 탄도미사일 잡는다. 세계 최강 정조대왕함 출항 현장. 탄도미사일 탐지 추적은 물론 요격까지 가능해 해군의 주먹이라 불리는 정조대왕함이 이일 부산작전기지에 취역했다. 해군작전사령부는 이날 부산작전기지에서 정조대왕함 취역식을 열었다고 밝혔다. 해군 함정의 취역식은 조선소에서 건조된 군함이 인수과정을 거쳐 정식으로 해군 함정이 됐음을 선포하는 행사다. 황선우 해군작전사령관 주관으로 열린 이번 취역식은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등 유관기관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경과보고, 취역기 게양, 작전사령관 훈시 등의 순으로 진행됐다. 해군의 첫 팔천이백 톤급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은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와 국내 기술로 개발된 통합소나체계를 탑재하고 있다. 한국형 수직 발사 체계를 갖추고 있어 고도화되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잠수함 도발을 억제하고 응징할 수 있는 해상 기반 핵심 전력으로 활약할 예정이다. 정조대왕함의 길이는 백칠십 미터, 폭은 이십일 미터로 최고 속력은 삼십 노트 이상, 시속 오십오 점 오 킬로미터이다. 내년 도입 예정인 엠에스 육십 알, 시호크, 해상작전 헬기를 탑재해 운용할 수 있다. 잠수함에 대한 장거리 탐지와 추적, 분석 능력이 향상된 통합 소나체계를 탑재했고, 장거리 대잠어뢰와 경어뢰를 통한 공격이 가능해 적의 수중 위협을 차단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정조대왕함은 전력화 훈련을 거친 후 내년 연말 임무에 배치된다. 황선우 해군작전사령관은 이날 취역식에서 정조대왕함의 첫 승조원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바탕으로 전력화 훈련에 매진해 정조대왕함을 적이 가장 두려워하는 최강의 부대로 만들어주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이. 이지스함 율곡이함 림팩서 함대 공유도탄 에스엠 이 실사격 훈련 무인표적기 백발백중. 이천이십사 환태평양 훈련인 림팩, 림팩시에 참가 중인 이지스 구축함 율곡이함, 디디지 칠천육백 톤. 구일 오전, 현지 시간, 하와이 인근 해상에서 에스엠 이 함대 공유도탄 실사격을 성공적으로 완수했다고 해군이 밝혔다. 이번 유도탄 실사격 훈련은 적의 항공기 및 유도탄이 함정으로 접근하는 상황을 가정해 진행됐다.
율곡이함은 대공 무인 표적기가 고속으로 접근하자 이지스 레이더 에스피 일 디로 탐지 추적 후 에스엠 이 함대 공유도탄 한 발을 발사해 표적에 정확히 명중시켰다. 율곡이함은 이번 에스엠 이 실사격을 통해 적 항공기 유도탄 대응 상황 발생 시 표적 탐지 교전 절차를 숙달하고 전투체계 및 유도탄 운용 능력을 향상했다. 김봉진 대령, 율곡이함장은 이번 훈련을 통해 우리 해군의 대공 대유도탄 실제 교전 능력을 검증하고 유도탄 운용 능력을 향상했다면서 적이 도발하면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수 있도록 전투준비 태세를 확고히 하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이번 환태평양 훈련에는 해군 해병대 장병 팔백사십여 명, 율곡이함, 충무공 이순신함, 대대시 사천사백 톤급, 천자봉함, 엘에스티 사천구백 톤급, 손원일급 잠수함 이범석함, 에스에스 천팔백 톤급, 해상초계기 피 삼, 일 대, 해상작전헬기 리넥스 일 대 등이 참가 중이다. 한국 환태평양 훈련전대는 연합해군 구성군사령부 부사령관 임무를 최초로 수행하고 있다. 이범석함, 에스에스, 은 하와이 현지 시각 오는 십팔 일 미 해군 퇴역 강습 상륙함, 레이잘 삼만 팔천 톤을 표적으로 잠대함 유도탄 서브하푼, 서파어푼, 실사격 훈련에 나선다. 삼. 우크라이나 러시아 북미사일 육십여 기 발사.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이 러시아군이 북한산 미사일 육십여 기를 발사했다고 발표했다. 이 일 현지 시간 알비 우크라이나에 따르면 안드리 체르냐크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 대변인이 러시아군의 북한산 미사일 발사를 공식 확인했다. 러시아군이 사용한 북한산 미사일은 케이엔 이십삼, 북한판 이스칸데르로 추정된다. 케이엔 이십삼은 단거리 탄도미사일 에스알비엠 이며 최대 사거리는 구백 킬로미터에 달한다. 북한에선 화성 십일 가라고 명명했으며 대당 가격은 삼백만 달러, 약 사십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우크라이나군은 구식, 구식 기술로 만들어진 에스알비엠이라 정확도는 높지 않았다고 분석했다. 북한은 케이엔 이십삼 운용을 위해 김정은 국무위원장 측근인 김영복 조선인민군 총참모부 부총참모장을 러시아로 보내기도 했다. 지난 시월 국가정보원은 김 부총참모장은 케이엔 이십삼과 관련해 선발대 개념으로 먼저 가 있는 건지라고 밝힌 바 있다. 체르냐크 대변인은 북한이 이미 비축하고 있는 포탄이 포함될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며 이는 우크라이나군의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말했다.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가 북한으로부터 수백만 발에 달하는 포탄을 공급받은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 북한제 엠 천구백구십일 다연장 로켓포도 러시아군이 쓰고 있다. 우크라이나는 동부 접경지인 하르키우에서 러시아군이 엠 천구백구십일 다연장 로켓포를 쓸 가능성을 경계하고 있다. 애니 로마노트 하르키우 전선 대변인은 러시아군이 북한으로부터 엠 천구백구십일 다연장 로켓포를 받아 하르키우를 공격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엠 천구백구십일 다연장 로켓포는 중량 팔십오 킬로그램에 달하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로켓탄을 최대 육십 킬로미터까지 발사할 수 있다. 우크라이나군 포격 시스템을 대부분 능가하는 성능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다. 우크라이나군은 미국제 고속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 히마우스 하이마스 외에는 엠 천구백구십일 다연장 로켓포를 압도할 포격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 사. 한화에어로 삼 점 육조 규모 폴란드 이 차 계약 확정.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폴란드와 체결한 이 차 실행 계약이 최종 발효됐다. 폴란드 정부가 지난달 차관 계약을 맺으면서 총 사십억 달러, 약 오조 구천억 원 규모의 자금 조달을 확정 짓게 된 덕분이다. 폴란드에서 다연장 로켓포 천무 발사대 도입 물량을 이대 늘리기로 하며 계약 규모도 삼조 사천사백칠십오억 원에서 삼조 육천억 원 선으로 늘어날 전망이다. 폴란드 국방부는 이 일 현지 시간 바르샤바의 본부에서 군 현대화 계획 관련 언론 브리핑을 가지고 폴란드의 유일한 국책은행인 폴란드 개발은행 비지케이 이 지난 이십칠일 사십억 유로 규모 대출 계약을 체결함에 따라 케이 나인 자주포와 다연장 로켓포 호마르-K, 천무의 폴란드명 발사대에 대한 이 차 계약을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파베우 베이다 폴란드 국방차관은 이날부로 케이 나인 이 차 계약 이행을 위한 모든 재무 조건이 이행됐다 고 부연했다.
앞서 폴란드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해 십이월과 올해 사월 각각 케이 나인 백오십이 문 및 자주포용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약, 천무발사대 칠십이 대 및 유도탄 등을 납품하는 내용의 이 차 계약을 분할 체결했다. 하지만 해당 계약은 폴란드의 자금 조달이 확정되지 않아 수개월간 실행이 유보돼 왔다. 아울러 폴란드는 천무발사대 도입 물량을 총 이백팔십팔 대에서 이백구십 대로 늘렸다. 이런 내용의 이 차 계약이 발효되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케이 나인 삼백육십사 문, 천무발사대 이백구십 대의 폴란드 수출을 확정 짓게 됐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천이십이 년 폴란드와 체결한 기본계약 케이 나인 육백칠십이 문, 천무 이백팔십팔 대에 따르면 케이 나인 삼백팔 문 공급 계약만 남은 상황이다. 케이 나인 이 차 물량 백오십이 문을 약 삼조 사천사백칠십오억 원에 공급키로 계약한 데 의거해 단순 계산하면 무려 칠조 원어치다. 한편 케이 나인 이 차 계약은 훈련 패키지와 현지 생산, 유지 보수 및 정비, 엠알오 등 혁신 서비스 센터, 물류 패키지 등을 포함한다. 오. 미 우크라의 대인지뢰 등 일조 상당 추가 군사지원. 연합뉴스에 따르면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이 일 현지 시간 성명을 통해 러시아의 침공에 맞선 우크라이나의 방어에 필수적인 스팅어 미사일, 무인기 관련 대공방어 시스템용 탄약, 고속기동 포병 로켓 시스템, 히마우스 하이마스, 용 탄약 등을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및 백오 밀리미터 포탄, 무인 항공 시스템, 비지속성 대인지뢰, 제블린 대, 대, 전차 미사일, 엣 마이너스 사 대, 대, 장갑 시스템, 유선 유도 방식의 토우, 토더블유, 미사일, 소형 무기 및 탄약, 철거 장비, 중요 인프라를 보호하기 위한 장비, 예비 부품 등도 포함됐다. 대통령 사용 권한, 피대, 절차에 입각한 이번 지원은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구월 이십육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앞두고 발표한 칠십구억 달러, 약 십일조 원, 규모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의 일부라고 블링컨 장관은 소개했다. 이번 지원 패키지에 포함된 대인지뢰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쿠르스크 전선에서 러시아와 북한군의 진격을 차단하는 작전에 크게 의지하고 있는 무기체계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사월 의회를 통과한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 예산 육백팔억 달러, 약 팔십오조 원 가운데 미사용분을 내년 일월 이십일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전에 최대한 사용해 우크라이나를 지원한다는 복안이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성명을 내 바이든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스스로 방어하는 데 필요한 장비를 갖출 수 있도록 신속히 물자를 전달할 것을 국방부에 지시했다고 전했다. 이어 지금부터 내년 일월 중순까지 미국은 수십만 발의 추가 포탄과 수천 발의 추가 로켓, 우크라이나가 자유와 독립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줄 기타 핵심 역량을 제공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아울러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전쟁 파병 대응 차원에서 우크라이나에 제공한 장거리 미사일 에테큼스, 에테큼스의 사용 제한 해제 사실도 확인했다. 설리번 보좌관은 북한군 참전에 대응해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 제공 장거리 미사일 사용 허용을 조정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그는 또 러시아의 군수 지원을 방해하기 위해 러시아 금융 부문에 대한 주요 제재를 시행해왔으며 더 많은 제재가 뒤따를 예정이라고 했다.